노후에 절대 하면 안 되는 돈 습관 일곱 가지. 노후를 망치는 돈 습관 일곱 가지 말씀드릴게요. 화면을 두 번 두드려주세요. 구독자님들, 정말 감사합니다. 첫째, 자식에게 모든 명의 넘기기입니다. 명의를 넘기는 순간 내 집이 내 집이 아니게 될 수 있습니다. 아파서 병원비가 급한데도 집을 팔지 말지 내가 바로 결정 못하는 날이 올 수 있습니다. 둘째, 친구에게 돈 빌려주기입니다. 돈보다 무서운 건 돈 달라는 말이 입에서 안 나오는 순간입니다. 그 사이 생활비는 카드로 메우고 마음은 매일 조여옵니다. 셋째, 잘 모르는 상품에 노후돈 넣기입니다. 지금 빼면 손해예요. 한마디에 돈이 묶이면 급해지고 흔들리고 실수가 이어집니다. 노후는 한 방이 아니라 매달 안정입니다. 넷째, 보험 해약하고 현금화하기입니다. 해약금은 급한 불은 끄지만 몇 달이면 흩어집니다. 그리고 큰 병원비 앞에서 버틸 줄이 하나 줄었다는 공포가 옵니다. 다섯째, 대출로 집 수리하기입니다. 집은 좋아져도 매달 갚는 날부터 삶이 조여옵니다. 병원비부터 미루게 되는 흐름이 정말 흔합니다. 여섯째, 연금 중단하기입니다. 연금은 돈이 아니라 매달 들어오는 리듬입니다. 그 리듬이 끊기면 작은 지출에도 불안이 커지고 사람 만나는 것도 줄어듭니다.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, 제일 위험한 습관입니다. 나는 아직 괜찮다라는 착각입니다. 괜찮다고 미루는 동안 선택지는 줄고 결국 급하게 결정하게 되고 그 결정은 손해로 이어지기 쉽습니다. 괜찮을 때 점검하면 관리지만 늦으면 수습이 됩니다. 오늘 딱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. 통장 앱 켜고 자동이체 세 개만 확인하세요. 그게 돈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 내 노후를 지키는 시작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채널 영상을 확인해주세요. 마음의 온도 삼십육이었습니다.